안녕하십니까. 커피, 태양, 전설의 땅 에티오피아 저자 김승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에티오피아 실상 중에 직원 선발과 해고 요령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에티오피아에서 직원 선발 그 절차는 한국과 뭐 유사합니다. 채용 공고를 공식적인 그 채널을 통해서 할 수 있고, 그 인터넷에도 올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벽보같이 대학가와 이제 관공서 게시판에 프린트를 해서 붙일 수도 있습니다. 외국 회사의 경우 이제 대우가 좋다고 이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일단 공고를 하면 십 배수, 이십 배수 이상 이력서가 몰려듭니다. 어느 조직이나 같겠지만 정말 능력 있고 정직하고 필요한 사람을 이게 선발하는 것은 아주 큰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에티오피아는 아직까지 자격증 제도가 정착이 안 돼 있어요. 그 뭐 예를 들어서 인터넷 일 급, 이 급 뭐 이런 자격증이 없어요. 어, 그래서 이제 이력서를 보면 이런 근거가 없이 과장을 많이 합니다. 완벽하게 잘한다고 뭐 이력서에 이제 기록해 놓고, 면접 때도 아주 뭐 말로는 구구절절 아주 그냥 잘한다고 과장을 많이 해요. 한국 같으면 뭐 기능사, 기사, 그리고 뭐 경력증명서, 어, 이런 것이 있는데 에티오피아에는 이런 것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검증을 해야 돼요. 뭐 공장에 용접공이 이제 필요해 가지고 뽑는데 응시자 전부가 용접의 달인이라고 아주 입으로는 말을 합니다. 그래서 면접 후에 바로 이제 실기 테스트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열 명 중에 한 명 정도만 약간 경험이 있는 것으로 이렇게 확인이 되었습니다. 컴퓨터 능력도 같습니다. 서류에는 뭐 엑셀, 뭐 피피티 뭐 잘한다고 다 해놨는데 실기 측정을 하면 다섯 명 중에 한 명 정도만 이렇게 엑셀 같은 경우 중급 수준으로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이들은 말하는 거는 뭐 너무 청산유수예요. 그러니까 세상에서 자신을 뭐 가장 능력자로 이렇게 포장을 잘 하니까, 어, 이게 말하는 거에 이렇게 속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어, 실기하고 필기 테스트가 이제 필요하다고 봅니다. 참고로 저는 면접 후에 이 배수 정도를 이제 추려가지고 영어, 수학, 실기 평가를 했어요. 어, 대졸자들 수학 실력도 그 여기는 좀 저조해가지고 한국의 고일 그 수준의 수학을 이제 육십 점 넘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어, 다음 그 에티오피아 엔지오나 그 기업을 이렇게 경영하다 보면은 관련 정부 단체나 공공기관 이런 데서 사람을 취직시켜 달라고 이제 청탁이 들어옵니다. 예를 들어서 그 지역 경찰서장이 아주 능력 있는 사람을 추천할 테니까 취업을 시켜달라, 이렇게 뭐 압력 비슷한 게 들어와요. 그런데 이런 사람들은 대부분 조직에 도움이 안 돼요. 그래서 어, 제가 있을 때는 어, 추천을 안 받을 수는 없고, 그래서 일단 여러 명이 면접할 때 같이 포함해서 시험을 같이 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른 응시자와 비해서 뭐 형편없이, 어? 그 사람의 실력이 탄로 나니까 자연스럽게 이렇게 탈락을 시킬 수가 있었습니다. 어, 그러면 뭐 추천해준 사람도 이제 얼굴이 서고 회사도 이제 체면 치배가 이제 좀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자를 최종 이제 합격시키면 두고두고 골칫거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직원은 추천해준 기관의 스파이 노릇도 그렇게 하고 있어요. 회사의 약점을 그 관공서에 보고를 한다는 겁니다. 에, 여간에서 또 이런 놈은 또 해고하기도 또 어렵습니다. 에, 이렇게 추천받은 사람은 꼭 검증을 더 철저히 해서 꼭 필요한 사람만 어, 직원으로 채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어떤 친구는 또 뭐 자기가 현지 고위공무원인데 외국 회사를 위해서 외부 압력도 막아주고 정부의 어려운 일도 해결해 준다고 이렇게 큰 소리를 치면서 자기를 채용해 달라고 그래요. 근데 모두 허풍입니다. 믿으면 안 됩니다. 어, 그리고 뭐 그렇게 능력 있는, 음, 그런 사람이 많이 없더라고요. 정부 관공서 협조는 한국 사람이 직접 가가지고 관리 만나고 개인적으로 뭐 저녁에 식사라든지 술을 사든지 뭐 이렇게 하는 게 더 업무하는 데 효과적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그 이들의 능력을 에, 면접할 때 제대로 다 이제 검증을 못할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꼭 수습기간 사십오 일을 잘 활용을 하셔야 됩니다. 필요한 임무를 주고 능력이 안 되면 사십오 일 이전에 가차없이 해고를 하셔야 됩니다. 조금만 더 기간이 지나면 잘 하겠지 이렇게 생각하면은 그건 안 됩니다. 그 이들은 그 능력 향상이나 이렇게 성격 변화를 기대하기가 어렵더라고요. 처음에 그 한국 사람들은 이제 정에 끌려 가지고 한 달 이상 같이 근무한 직원이면 그냥 가급적이면 그대로 이렇게 정규직으로 이렇게 전환을 시키려고 합니다. 어, 그러다 보면은 나중에 정규직원 되면은 정말 해고하기가 어렵습니다. 어, 능력 없고 거짓말하고 게으르고, 어, 이런 사람들은 그 수습 기간에 확실하게, 에, 잘라야 뒤탈이 없습니다. 또 이 나라는 인민의 권리에 대해서는 철저히 법적으로 보호를 합니다. 아무리 면접을 잘하고 수습기간 관찰을 잘했어도 부적격 인원이 정규직으로 전환이 될 수가 있더라고요. 정규직이 된 후에는 해고가 어려워요. 그래서 해고할 직원이 생기면 사전에 하나하나 준비를 해둬야 됩니다. 직원이 잘못 있으면은 뭐 이렇게 봐주지 말고 즉시 경고장을 딱 발급하고 그거를 축적을 해놔야 돼요. 법적으로는 경고장이 이제 삼 회 이상 누적이 되면 해고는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은 결정적인 하자가 있기 전에는 이 나라는 해고가 어렵습니다. 해고를 하면 이들은 즉시 노동부에 고발하고 법원으로 갑니다. 그러면 현지 기관에서는 주민 위주로 결정을 해줘요. 그러니까 사전에 아주 근거 서류를 명백히 해놓아야 회사가 이깁니다. 아, 제가 경험한 바로는 그 해고당한 사람의 팔십 퍼센트는 소송으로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수많은 해고 소송에서 회사가 이길 확률은 이십 퍼센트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해고 소송에서 회사가 이기는 것은 폭력 관련 이렇게 싸움으로 해고가 됐으면 회사가 이겨요. 그런데 다른 거는 회사가 거의 못 이깁니다. 그 이들은 그 종족 분쟁 뭐 이런 게 있어서 그런지 폭력에 관해서는 아주 엄격하게 다룹니다. 나머지는 뭐 회사가 거의 지거나 어, 법원에서 합의를 보라고 이렇게 권고를 내립니다. 다음에 해고를 해가지고 급여를 세 배에서 여덟 배까지 물어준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습기간에 싹수가 없다 이렇게 판단되면 인정사정 없이 해고를 해야 됩니다. 수습기간의 해고는 자유롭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그 종족 갈등이 심해요. 그래 해고 원인을 어떤 뭐 아마릭을 못한다, 영어를 못한다, 또는 뭐, 어, 종족 관련된 이런 게 이런 걸로 해고를 한다. 그러면 꼼짝없이 회사가 집니다. 그래서 절대로 표면적으로 어떤 종교와 그 종족 이런 거를 내세우면은 그거는 바로 노동부에 클레임이 걸립니다. 어, 그래서 이제 무슬림을 꼭 고용하지 못할 그럴 사정이 있으면 이름을 보면은 무슬림이 구별이 됩니다. 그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일류대학을 고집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아디스아바바 대학 나온 사람은 뭐 일단 실력은 어, 좋아요. 그런데 문제가 이들은 그 아디스아바바 시내에 있는 급여가 아주 최고 좋은 그런 직장으로 거의 옮깁니다. 즉 일 차 직장에서 육 개월이나 십이 개월 정도 경력을 쌓고 더 좋은 직장을 옮기기 위해서 회사에 들어오는 사람이 대부분입니다. 제가 있을 때도 십여 명이 아디스아바바 직원, 음, 나온 직원이 있었는데, 어, 일 년도 되기 전에 다, 어, 직장을 옮기더라고요. 그래서 보면은 오히려 나이가 좀 있고 조건이 좋지 않은 그런 회사에 다니던 친구들이 예, 선발되면 일을 더 잘 하는 것 같습니다. 절대로 한국식 인정은 안 됩니다. 한국 매니저가 추천을 해주고 보증을 해주면 나중에는 고마워서라도 일을 잘 하겠지, 성실하게 하겠지, 이런 생각은 매우 위험합니다. 아, 실제로 제가 몇 건 당했습니다. 절대로 믿지 마십시오.
수습 기간에 그 이제 관찰해야 될 거는 업무 능력, 정직성, 성실성, 체력, 그리고 노자나 어떤 반회사 성격 이런 거를 잘 관찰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의외로 이들은 체력이 약해가지고 결근도 자주 합니다. 또 공산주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데모나 선동을 잘 하는 친구가 있어요. 이런 기미가 조금이라도 보이면 수습기간에 살벌하게 잘라야 됩니다. 아, 그런 싹이 하나 회사에 들어오면 에티오피아에서는 참 회사 경영하기가 힘듭니다. 아, 한번 삐끗하면 두고두고 골칫거리가 되고 심지어는 조직을 말아먹기도 합니다. 에, 혹시 추가 질문이 있으시면 자막에 있는 메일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 커피, 태양, 전설의 땅 에티오피아의 저자 김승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